<laughs>
그땐 정말 좋았는데 우린 정말 행복했는데.
오케이, 오케이. 어? 어? 그래요. 조아인 씨, 스승의 날이 이럴 때 쓰는, 예, 그런 건 아니에요. 제가 뭐 당신한테 뭘 가르치고 뭐 뭘 그랬어요. 아, 진짜, 어? 조아인 씨 같은 경우 뭐 저한테 뭐 배운 게 있나요? 예? 배운 게 없으니까 그렇게 하다가 퇴출. 어, 어, 어. 아, 근데 네가 은근히 내가 막 누구 막 갈구고 하면 되게 좋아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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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이야 좋아? 어, 어, 그치. 어, 어, 어. 알았어. 하나 더 줄게. 어, 어. 그러니까 아무튼 좋아하시 당신이 저한테 뭘 배웠나요? 어, 아, 아, 그래? 얘도 잘하나 보네. 어, 어. 그치. 보고 배운 게 없으니까 이렇게 어, 퇴출이 되고 이제 그런 거겠죠. 어? 어디 제대로 배운 사람이 그렇게 됐겠습니까? 예? 음, 제이야 맞지? 음, 음. 그러게. 어, 어, 저 소주 좀 한 병 더 줘봐. 어, 어, 제이 아빠 먹태깡 맛있어? 음, 어우, 잘 먹네.
간 센 뜨거운 거 여보.
음, 음. 그치, 여러분들. 이 피가 <laughs> 무섭다고 어렸을 때부터 어, 이게 제이가 조금부터 배워서 방송하면 얼마나 잘하겠어. 그치?
아빠 거.
음, 아빠 거지? 소주 아빠 거야? 음, 알았어. 음, 아이고.